예산의 그 시장 안에 있는 백종원 거리에 왔거든요. 한 말씀 부탁합니다.
네, 예산에 말만 듣던 백종원 거리에 오니까 예산군을 너무 크게 더 강대하게 이렇게 꾸며놓은 거 보니까 아주 대단히 흐뭇합니다. 여기에 있으니까 더구나 아주 아주 마음이 저 마음도 아주 푸근해지는 것 같고 아주 좋습니다. 화이팅!
아, 그 막걸리 맛이 어떻습니까?
죽입니다. 죽입니다.
말이 필요 없습니까?
네, 말이 필요 없습니다. 먹는데 말 시키지 마세요.
이 할머니가 6.25 전쟁 시절에도 그 예산 시장 앞에서 천막을 치고 그때부터 이 국밥을 해왔는데 60년이 됐는데 지금 며느님하고 아드님하고 셋이 같이 해요. 그 바로 옆에는 백종원 거리가 백종원 식당이 있는 식당가 많은데 여기도 손님 많잖아요. 유독 이 집이 손님이 많아요.
광각으로도 잡아주면 좋아요. 광각 잡으니까 애들이 원근감으로 저 멀리 이렇게 딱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 감각사시예요, 그게. 쭉 그게 멀지 않은데 여기 훨씬 멀게 보이잖아요. 예, 예. 얘는 가깝게 보이고 이렇게. 이건 좋습니다. 반아치라고 그러잖아, 반아치. 이 나무나 배경에서 반아치는 아주 중요합니다. 무엇이 있냐 없냐 하나 틀려요. 집도 그렇잖아요. 집도 어디 방에 딱 가니까 문이 아치가 딱 돼 있을 이렇게 현관문이. 오, 야, 괜찮아. 근데 네모난 것보다는 아치가 낫다. 예.
아니, 소나무가 다 잘리잖아.
잘리, 그럼 어떻게
차라리 세로 찍어 그때는. 예.
아,
근데 그거는 저 카메라로 볼 때만 찍는 거지 그런 거는.
예.
예, 멋있습니다.
아이고, 시원해서 좋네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
공기도 맑고.
네.
이제 지금은 여기서 찍어야 될지 몰라도 가면은 밑에 찍어야 돼요. 앞으로 휘시는 더 멋있어. 오늘 가서
오, 어디 갔다 오시는 거예요?
한 그물 해갖고 왔어요. 엄청 많이 잡았어요, 고기.
어우, 뭐예, 뭐예, 뭐.
붕어, 메기,
야, 고기 크다.
잉어까지. 약간 못 움직여. 그래서 이렇게 뉘우잖아.
아, 바로.
그럼 막 푹 해. 이렇게 있으면 안 움직여, 얘가.
네네네네네. 아, 그러네.
예당 저수지에서 오늘 월척을 했습니다.
누가 잡으시오?
아, 제가 낚시로 잡았습니다.
낚싯대 몇 미리?
오늘 아침은 차우탕으로 해장국을 먹는 거예요.
앞에 있는 밥이랑 반찬이랑 같이 먹는 겁니다. 그래서 상호명이 밥이랑 반찬이랑.
여기가 교촌인가?
이거 죽이네요. 밑반찬도 죽이고.
예당호의 전체 면적은 약 9.9 평방킬로미터, 둘레 40 km, 너비 2 km, 길이 8 km로 예산군 및 당진군에 걸친 넓은 홍문평야를 관개하기 위하여 1929년 4월에 착공하여 1946년부터 예당 수리조합이 주관으로 공사가 재개되어 63년에 완공하였다. 댐의 높이는 12.1 m, 길이 247 m, 무한천, 신양천 등이 흘러들어와서 호수를 이루고 댐에 설치된 26개의 자동조절 수문을 통하여 다시 무한천이 되어 북류한다. 관개 면적이 37,400평방킬로미터에 달하는 충남 유수의 호수로 상류의 직수면적이 넓어 담수의 먹이가 풍부하게 흘러들어오기 때문에 오래 전부터 낚시터로서도 유명하다. 예당호 출렁다리는 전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출렁다리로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젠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젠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나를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 눈물이 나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왜 이리 눈물이 나요?